안녕하세요 여러분. 최근에 화제가 되고 있는 트로트계의 대세 황영웅에 대한 뜨거운 뉴스와 이야기를 가져왔습니다. 대표 신정훈이 선정한 트로트 역사상 가장 부유한 5인의 가수 황영웅 그 안에 있을까? 그리고 삼성과 황영웅 사이의 수십조 원 거래 진짜 내용은 2일 후 밝혀진다. 대한민국 트로트 역사상 가장 부유한 가수 5명의 리스트가 신정훈 대표에 의해 최초로 공개되었다. 이 리스트에는 과연 황영웅의 이름이 포함될까? 그리고 최근 SNS와 여러 미디어를 통해 황영웅과 삼성 사이의 거래에 관한 소문이 퍼지면서 많은 팬들과 국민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트로트의 인기와 역사를 아우르는 많은 가수들 중에서 신정훈 대표는 그의 주관적 판단으로 가장 부유한 5명의 가수를 선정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의 관심 속에 이 리스트가 공개되었다. 이 중 황영웅의 이름이 있다면 그는 트로트의 역사에서 어떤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지, 그리고 그의 성공 스토리와 재산이 어떻게 축적되었는지에 대한 더 많은 관심을 받게 될 것이다. 한편 최근 삼성과 황영웅 사이에서 이루어진 거래에 관한 소문이 돌면서 많은 이들의 호기심을 자극하고 있다. 이 거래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은 아직 공개되지 않았지만 수십조 원에 이르는 금액이 거론되면서 그 규모와 중요성에 대한 이목이 집중되고 있다. 그러나 진짜 내용은 아직 공개되지 않았으며 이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은 2일 후에 밝혀질 예정이다. 이러한 소식들은 황영웅의 성장된 가수로서의 위상 그리고 그와 관련된 다양한 사건들에 대한 국민들의 뜨거운 관심을 재확인시켜준다. 특히 삼성과의 거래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이 공개되면 이에 대한 다양한 반응과 후속 소식이 예상되며 황영웅의 음악 외 활동에 대한 국민들의 관심도 더욱 높아질 것으로 예상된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황영웅과 관련된 최신 소식을 함께 나눠볼 수 있어서 기쁘네요. 다음에 또 다른 흥미로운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